요즘 뉴스에서 가장 많이 들리는 이름, 푸틴과 100년 전의 라스푸틴. 그는 정치가도 군인도 아닌 스스로를 신의 대리인이라 칭하며 제국의 심장부를 난도질한 정체불명의 요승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볼 인물은 독약을 먹어도 총을 맞아도 심지어 얼음강 속에 던져져도 죽지 않았던 괴물 같은 생명력의 소유자, 러시아 제국을 끝장낸 파괴의 아이콘 라스푸틴입니다. 영하 30도의 추위가 몰아치는 상트페테르부르크의 겨울밤, 유스포프 궁전 지하에서 한 남자가 청상아리가 듬뿍 든 케이크와 와인을 앞에 두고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기괴하게도 그는 독이 든 음식을 태연하게 먹고 와인까지 마십니다. 독약이 퍼지길 기다리던 암살자들은 당황하고 그는 오히려 기분이 좋다며 춤까지 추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이 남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어떻게 시베리아 농민 출신이 제국의 황제와 황후를 흔들 수 있었을까요? 이제 인간의 상식을 파괴하는 기괴한 역사 속으로 들어갑니다. 라스푸틴은 1869년 시베리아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당시 러시아 농촌은 지옥 같은 빈곤과 무지가 판을 치던 곳이었고, 그는 그곳에서 술과 도둑질을 일삼는 방탕한 청년기를 보냅니다. 어느 날 깨달음을 얻었다며 수도원에 들어간 그는 몇 년 뒤 신비한 눈빛의 성자가 되어 나타납니다. 지친 민중들 사이에서 그는 병든 자를 고치고 예언을 하는 도인으로 추앙받기 시작합니다. 1905년 그의 운명을 바꿀 기회가 옵니다. 니콜라이 2세의 외아들 알렉세이 황태자가 불치병인 혈우병으로 사경을 헤매고 있었고 라스푸틴이 황궁으로 초대받게 된 것입니다. 라스푸틴이 황태자의 침대 곁에서 기도를 올리자 기적처럼 출혈이 멈추고 고통이 가라앉았습니다. 자식을 잃을 뻔한 부모의 입장에서 이것은 명백한 신의 기적이었습니다. 이때부터 황후 알렉산드라는 라스푸틴을 신의 대리인으로 믿게 됩니다. 라스푸틴이 없으면 아들이 죽고 제국이 망한다는 강박에 사로잡힌 그녀의 신뢰를 바탕으로 그는 권력의 핵심이 됩니다. 이제 라스푸틴은 황궁의 모든 의사결정에 관여합니다. 장관 임명부터 군사작전까지 그의 손을 거치게 되었고, 우유부단했던 황제 니콜라이 2세는 결국 라스푸틴의 뜻대로 움직였습니다. 국민들은 빵 한 조각을 위해 줄을 서는데 황궁에서는 요승이 국가를 주무르니 민심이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게다가 라스푸틴은 매일 밤 귀족 부인들과 난잡한 파티를 즐기며 방탕함을 정당화했습니다. 상황이 이쯤 되자 참다 못한 보수 귀족들이 나타납니다. 저 괴물을 죽이지 않으면 러시아는 끝장이라 생각한 그들은 1916년 12월 미스터리한 암살 작전을 시작합니다. 암살 주동자 유스포프 공작은 라스푸틴을 자신의 궁전으로 초대합니다. 매력적인 아내를 만나게 해주겠다는 미끼를 던졌고 라스푸틴은 의심 없이 그 덫으로 걸어 들어옵니다. 지하실에서 유스포프는 독이 든 케이크와 와인을 대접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도 라스푸틴은 멀쩡하게 앉아 와인을 더 달라고 요구할 뿐이었습니다. 유스포프는 공포에 질리기 시작합니다. 결국 유스포프는 권총을 꺼내 라스푸틴의 가슴을 향해 총을 쏩니다. 총소리와 함께 그는 쓰러졌고 암살자들은 이제야 끝났다며 가슴을 쓸어내리며 시신 처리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죽은 줄 알았던 라스푸틴이 갑자기 눈을 번쩍 뜨더니 유스포프의 멱살을 잡고 괴성을 지릅니다. 그는 가슴에 총구멍이 난 채로 궁전 마당을 가로질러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대기하던 암살자들이 그를 향해 다시 총을 쏩니다. 등에 한 발, 머리에 한 발. 그는 그제야 쓰러졌고 암살자들은 그의 몸을 쇠사슬로 묶어 얼어붙은 네바강 얼음 구멍 속으로 던져버렸습니다. 며칠 뒤 발견된 시신을 부검하니 놀라운 사실이 밝혀집니다. 그의 폐에서 물이 발견된 것이죠. 물속에 던져질 때까지 살아있었으며 쇠사슬을 풀려고 시도한 흔적까지 발견되었습니다. 그는 죽기 전 황제에게 편지를 남겼습니다. 귀족의 손에 내가 죽는다면 당신의 가족은 2년 안에 몰살당하고 제국은 피바다가 될 것이라는 저주 섞인 예언이었습니다. 이 예언은 적중했습니다. 라스푸틴이 죽고 몇 달 뒤 러시아 혁명이 일어났고 니콜라이 2세와 그 가족들은 비참하게 총살당했습니다. 이미 제국이라는 몸통은 썩어 문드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라스푸틴은 정말 예언자였을까요? 사기꾼이었을까요? 시스템이 정상이었다면 그가 날뛸 수는 없었을 겁니다. 지도층은 무관심했고 그 공허함의 틈새를 라스푸틴이 파고든 것이죠. 결국 그는 러시아 제국의 몰락 그 자체가 형상화된 존재였습니다. 기괴한 행보와 죽지 않는 생명력은 무너져가는 왕조를 붙잡으려 했던 비정상적인 마지막 몸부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한 명의 잘못된 조언자와 귀를 닫은 지도자가 얼마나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느끼게 됩니다. 불안을 먹고 자라는 괴물은 어느 시대에나 존재하니까요. 라스푸틴의 이야기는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사회적 해이와 무능이 어떻게 제국을 멸망으로 인도하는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의 이름이 악마의 대명사인 이유는 국가적 파멸의 공포 때문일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나요? 과연 그날 밤 라스푸틴의 생명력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비하인드 스토리 하나 더. 라스푸틴의 시신이 화장될 때 불길 속에서 벌떡 일어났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근육 수축 현상이었겠지만 사람들에게 그는 죽어서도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이런 역사적 미스터리를 알고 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일 겁니다. 역사는 반복되니까요. 진짜 마지막 인사입니다. 라스푸틴이 꿈에 나오지 않길 바라며 편안한 밤 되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절대 점령 불가능한 도시, 서울의 방어력에 대해 다뤄볼 예정입니다. 현대의 서울은 어떻게 다른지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